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현대글로벌서비스 엔지니어링 영업부에 근무하고 있는 삼 개월차 막내 신입사원 김태호입니다. 저와 함께 오늘 하루 저희 회사의 영업사원은 무슨 일을 하며 어떻게 근무하는지에 대해 브이로그를 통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궁금했던 점, 간지러웠던 부분을 좀 더 상세히 알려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회사의 근무 시간은 eight to five이고 저는 긴장감을 잃지 않고자 어, 다른 직원분들보다 삼십 분 먼저 일곱 시 반까지 출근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무 복장은 캐주얼 차림이지만 저는 영업사원의 단정함을 갖추기 위해서 이렇게 세미정장 차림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사람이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는 출근할 때는 주로 도보를 이용해서 출근을 하는데요. 회사 건물까지 회사에서는 셔틀버스도 운영하지만 저는 어, 아침에 상쾌한 기분으로 업무에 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운동 삼아 걸어가곤 합니다. 이렇게 걸어가면서 어제 못다한 업무를 오늘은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오늘은 어떤 업무를 맡게 될까? 긴장 반, 설렘 반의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제 저희 회사 앞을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저희 회사 건물 센텀 사이언스 파크 앞에 도착하면 지구본 모양의 동상이 임직원분들을 반겨줍니다. 세계로 뻗어나가자! 라는 의미가 아닐까요? 정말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민망하지만 대학 시절 저희 풋풋한 사진이 담긴 사원증 사진을 띡 하고 찍으면 회사 건물에서의 저희 하루가 이제 시작됩니다. 방역수칙을 지키기 위해 체온 체크는 필수! 제 사무실은 꼭대기층인 이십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이 층에는 제가 속한 엔지니어링 영업부와 구매팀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를 나와 왼쪽으로는 저희 사무실, 오른쪽으로는 브이아이피 reception room, conference room이 있습니다. 사무실을 보기 전에 이십이 층만의 매력인 테라스를 함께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띡! 저희 사무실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왼쪽으로는 소양강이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빌딩 숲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을 보면 아무래도 더 신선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낼 수 있겠죠? 이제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무래도 제가 가장 먼저 출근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정말 뿌듯한 하루의 시작이네요. 신입사원의 필수 덕목, 바로 성실함 아닐까요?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는 환기도 필수입니다. 부서분들이 보다 상쾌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미리 꼭 환기를 시켜놓습니다. 이제 저의 오전 업무를 함께 관찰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전에 출근해서 쌓여있는 메일함을 바로 확인합니다. 전화를 통해서도 고객들과 소통을 하기도 하지만 저희 회사는 주 고객이 유럽, 미국, 중동, 그리고 다른 아시아 지역의 선사이기 때문에 나라 간의 시차가 발생해서 메일을 주로 활용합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엔지니어링 영업부는 국제해사기구의 아이엠오의 규제에 따라 scrubber, ballast water treatment system, engine power limitation, energy saving device 그리고 에이엠피 등 친환경 장비 및 설비의 필요성을 고객에게 언급하고 소통의 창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탄탄한 배경 지식은 필수겠죠? 부서에 배치되고 선- 각 분야의 전문가이신 선배님들로부터 오제이티 교육을 통해 엔진, 해운시장 동향, 계약서 등에 대해 아주 상세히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은 몸집만 큰 애기지만 하루빨리 실무 경험을 통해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저희 부서 일 년차 선배님 두 분과 저희 동기와 먹습니다. 선배님들이 특별히 한턱 쏘신다고 하는데요. 역시 정말 최고십니다. 선배님들 사랑합니다. 짜잔, 국밥이 제 손바닥만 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부산의 상징 국밥. 유튜버 느낌으로 손바닥도 대봅니다. 선배님들과 도란도란 얘기를 반찬으로 먹으니 더욱 꿀맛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럼 여러분 모두 맛점! 지금은 직장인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점심 후 커피 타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다면 오후 업무는 쏟아지는 잠과의 싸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배님들과 편한 대화를 나누면 회사에 쉽게 적응할 수 있고 또한 그동안 고민 상담을 통해서 의지할 수 있어 방금 먹은 국밥과 같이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십니다. 선배님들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점심을 먹고 난 후 오후에도 오전과 비슷한 업무를 진행하는데요. 저는 지금 고객의 니즈를 최대한 만족시키기 위하여 조금 이해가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서 전화로 기술부에 문의하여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정확히 파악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엔지니어링 영업 김태호 사원입니다. 네, 그 테크닉 디비 관련해서 문의드리고자 전화드렸습니다. 네, 그 혹시 그 전화 제 리스트에 물어보는 그 그 매출을 올려드리는데 다시 견적도
고객뿐만이 아니라 회사 내 많은 부서 및 팀들과 협업이 요구되므로 조직 구성원들과의 의사소통 능력 또한 영업사원에게는 필수겠죠? 하지만 이렇게 궁금한 점이 생겼을 때 다른 부서의 전문가 선배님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역시 저희 회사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제품 솔루션이 좋으신데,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그렇다면 저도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저희 부서 선배님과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지금은 제 대학교 선배님이자 직장 선배님을 모시고 짧게나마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만의 영업 직무의 특징이 따로 있을까요?
우선 영업 직무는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업 직무라고 해서 모든 영업 능력도 당연히 출중해야 되지만 이런 금액적인 원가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필히 고려가 되어야 되고, 그 영업 직무의 대부분이 그런 기술적인 부분을 좀 간과하는 부분이 있는데, 선사를 저희가 직접 대면하고 이렇게 영업 활동을 할 때 있어서 기본적인 어, 이런 기술적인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저희가 신빙성을 얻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라도 어느 정도의 공부에 대한 필요성이 있다고 느껴집니다.
영업 직무를 꿈꾸는 취준생들에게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또 요즘 지, 취직하기 어려운 세상인데 하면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저희 젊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인연이 닿을 수 있게끔 미래의 피를 보기를 희망합니다.
인터뷰를 하고 나니 배가 출출해지는군요. 그렇다면 탕비실에서 간식을 야금야금 먹어볼까요? 저희 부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N영부 다가창고라고 적힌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창고를 열면 제 원픽인 버터와플이 바로 보이네요. 과자 먹고 박스 나의 지훈이. 먹고 나서 뒷정리 잊지 마세요. 오늘은 훈련병 느낌으로다가 파이팅하여 초코파이로 당 보충하고 남은 업무도 마저 완료해야겠습니다. 퇴근길의 풍경 어떠신가요? 정말 치킨이 땡기는 풍경이 아닌가요? 저기 하늘에 보이는 구름이 치킨 다리 같아 보입니다. 오늘은 스스로에게 고생했다고 치킨을 보상으로 주려고 합니다. 다행히도 마스크를 써서 입안에 고인 군침은 안 보이네요. 근데 약간 인생극장 느낌이 나는 건 제 기분 탓일까요? 저의 하루 인생극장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사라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